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 예배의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2022년에 하나님의 선교에 더 열심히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큰 열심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거기에서 배를 타고 안디옥으로 향하여 갔다. 이 안디옥은 그들이 선교 활동을 하려고 하나님의 은혜에 몸을 내맡기고 나선 곳이다. 이제 그들은 그 일을 다 이루었다. 아멘.
함께 공동기도 드리겠습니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을 허락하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복음을 받게 하시고 저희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자랑하며 많은 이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예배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거룩하신 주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80장 찬양드립니다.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성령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주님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잠언 16장 1절로 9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주신 말씀으로 선교의 문이 열리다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우리 한국교회, 우리 감리교회의 선교와 역사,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한국 감리교회가 이 땅에 전해지게 된 것, 선교되어진 것은 인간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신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고종으로부터 교육과 의료 사업을 허락받는 과정 속에도 인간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인도가 있었다는 사실을 오늘 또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우처 목사와 보빙 사절단의 만남은 바로 한국 선교의 시작이 되는 정말 어마어마한 순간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이 지나서 맥클레이 선교사가 일본에 있다가 1884년 6월 20일부터 7월 8일까지 2주간 동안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이유는 이제 한국에 선교를 시작하기 위해서, 조선 땅에 선교를 시작하기 위해서 그 초석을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 한반도를 둘러싼 이 조선의 형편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정치적 세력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는 그 보수파의 힘과 또 신흥 대국가로 떠오른 일본과 또 일본처럼 우리도 개혁해야 됩니다 라고 하는 개화파, 그리고 서구의 방식들을 수용하고 싶어하는 또 다른 열정을 가진 사람들, 물론 다 개화파에 들지만, 그래서 개혁이냐 또 그 당시의 모든 것들을 잘 보수적으로 방어할 것이냐, 이거에 대한 갈등이 있는 시대였습니다. 이때 맥클레이는 한국 정부로부터 공식 경로를 통해서 한국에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선교 허락을 받기 위해서 그때 방문한 것입니다. 이때 방문할 때 이미 이제 미국의 푸트 공사가 한국에 있기 때문에 그때 광화문에 있는 그 푸트 공사의 도움으로 정부의 주요 보직에 있는 인물들을 계속 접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도록 뚜렷하게 누군가가 우리를 도와주겠다 내지는 뭐 선교에 대해서 뭔가를 해주겠다, 미국의 입장을 좀 전해주겠다, 이런 말이 아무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나 하고 이제 정말 뭐 고민 고민하는데 하필이면 이 통역을 하는 통역관도 이 보수파 사람인지라 이거를 제대로 안 해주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찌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 맥클레이가 외교 통로를 이용하기로 이제 마음을 좀 먹었습니다. 그래서 맥클레이 선교사가 푸트 공사한테 부탁을 합니다. 근데 푸트 공사도 이거 종교적인 문제니까 이거를 외교적으로 또는 이렇게 할 수 없다. 시기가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그냥 외교를 담당한 통리교섭 아문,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외교부 담당관을 이게 한번 취해봅니다. 연락을 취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까? 그런데 신기하게도 하나님이 참 여기에 역사하셨어요. 그 외교부에 나온 관리가 바로 김옥균이었습니다. 여러분, 김옥균 기억나시나요? 맞습니다. 일본에서 맥클레이 선교사의 부인한테 영어를 배운 사람이잖아요. 누구예요? 김옥균이에요. 그러니까 그 부인에게 영어를 배운 제자였고, 근데 한국에서, 조선에서 김옥균은 우승지로 매일 승정원에 출근하면서 고종과 함께 나란 일을 논의하던 아주 신임이 두터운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맥클레이와 김옥균이 이렇게 만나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이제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맥클레이는 인간의 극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기회를 만드신다, 이런 표현을 할 정도로 감격하고 기뻐했습니다. 김옥균이 우리를 돕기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믿는 한편 그가 왕과 가까운 관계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므로 나는 7월 3일 과감히 그를 방문했다. 그는 나를 매우 친절히 맞아주었고 곧바로 왕이 지난밤에 그 편지를 신중하게 검토했으며 내 요청에 따라 우리의 선교회가 한국에서 병원과 학교 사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하기를 결정했다고 알려주었다. 당시의 상황을 기록한 맥클레이 선교사의 기록입니다. 그리고 일반 선교가 아니라 학교와 병원 사업을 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작성한 문건을 김옥균을 통해 고종에게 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김옥균은 푸트 공사실에서 이렇게 전해줍니다. 주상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라며 고종의 허락을 맥클레이에게 전했습니다. 할렐루야!
이날 푸트 공사의 통역으로 현장에 있던 윤치호는 이튿날 한자로 일기를 남깁니다. 풀이하면 이렇습니다. 주상께서 미국 상선의 내해 항해와 우리나라 연안에 배가 들어와서 다니는 것, 이걸 내해 항해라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인들이 병원과 학교를 설립하는 일, 전신 설치의 일을 허락하시다입니다. 맥클레이가 선교 허가를 받은 1884년은 미국 감리교에서도 굉장히 특별한 해였다고 합니다. 바로 감리교회가 조직된 지 100주년이 되는 해였다고 그래요. 미국에 선교가 돼서 100년이 지난 다음에 그 미국 감리교회가 다시 한국 조선에 그 선교를 시작하는 해가 된 것이 1884년이라는 거죠. 이후 한국 선교 개척자로 임명받은 선교사는 아펜젤러 부부와 스크랜턴 부부 그리고 스크랜턴의 어머니였습니다. 이들은 그 다음해인 1885년 2월 27일에 요코하마 항에 도착해서 조선으로 들어오기 위해서 준비하게 됩니다. 어마어마한 일, 우리가 상상할 수 없었던 일, 그것을 하나님이 계속 시간에 맞춰서, 때에 맞춰서, 그리고 역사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맥클레이는 가우처 박사가 준비해서 보내온 선교비를 푸트 공사에게 전달하면서 미국 공사관과 가까운 곳에 선교사들이 거주할 수 있는 집을 마련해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일본으로 돌아갔습니다. 여기에 또 1884년 가을부터 이수정의 도움을 받아 감리교회의 교리문답서인 미미 교회 문답과 랑자회계 등의 문서를 한글로 번역하는 작업을 하여서 한글 번역본 1000부를 발행했습니다. 한국에 입국하여 활동할 선교사들을 위해 미리 준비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 그것을 이쪽 방면, 이쪽 방면, 이쪽 방면, 그죠? 이수정을 통해서 또 김옥균을 통해서 그리고 또 윤치호를 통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또 스크랜턴 선교사 부부와 그 어머니, 아펜젤러 부부, 그리고 또 이 일을 위해서 준비한 맥클레이 선교사, 그리고 그 선교 뒤에 있었던 가우처 박사, 이렇게 모든 목사들과 선교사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마치 퍼즐 하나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착착착 맞아가듯이 이런 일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목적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이를 주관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고 행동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첫 번째로 우리들에게 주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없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절대 주권자인 여호와 하나님 앞에 우리는 순복, 순종하는 삶을 살 것을 오늘 잠언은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9절까지 8절을 제외하고는 모두 여호와라는 신명, 즉 하나님의 이름이 계속 나옵니다. 왜 나올까요? 솔로몬은 이 부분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3 각인시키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 하나님께서 말을 성취하신다. 하나님께서 경영하신다. 하나님께서 이끄신다. 아멘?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라는 겁니다. 사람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여기 나오는 것은 아담입니다. 아담. 그 뜻은 붉다라는 건데요. 아담의 후손인 인간들을 다 아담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인간들, 사람들 다 아담입니다.
그 아담의 죄로 다 아담인 거예요. 그 아담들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 아담들이 아무리 자기가 계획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인도하시는 분, 그것을 성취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시다고요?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 하나님 없이 우리 한국 선교가 이루어졌을까? 아니다라는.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라는. 아멘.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1절 9절 말씀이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께서 걸음을 인도하시고 경영을 성취하도록 하신다라는 겁니다. 고종으로부터 선교 허락을 받는 과정에서 맥클레이와 김옥균의 만남은 정말 드라마 같은 거예요. 정말 그렇게 멋지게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어떻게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십니까? 인간의 계획으로는 될 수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맥클레이는 선교 허락을 받기 위해 잘 준비해서 한국으로 왔지만 계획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일본에서 만났던, 그 이전에 만났던 김옥균을 다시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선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한국 감리교회는 이렇게 철저하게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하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우리 중심을 아십니다. 우리 속을 아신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2절에 아무리 우리가 깨끗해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다 아신다는 것인데요. 자, 2절 말씀 봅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아멘. 아무리 깨끗해도 하나님은 우리 죄를 아시고 우리의 중심을 아시는 분이다라는 말씀이죠. 자기 눈으로는 모든 것이 깨끗해 보일 수 있습니다. 예. 아니, 내 만족에 살고 내 기분에 사니까요. 나는 깨끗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감찰한다고 그러지. 감찰. 감찰이 뭐냐면 저울질하다, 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보는 거예요. 내가 보기엔 깨끗할지 몰라도 나오는 표현과 하나님이 보기에도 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시각으로 나를 볼 때 난 깨끗해 보이지만 하나님 시각에서 나를 보면 깨끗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는, 우리의 심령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면서 신뢰하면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해결법과 인간의 해결 방법이 다르다는 겁니다. 사람이 보는 시각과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시각이 다르다는 거예요.
맥클레이 선교사가 안 되니까 조바심이 나고 어떻게든지 이걸 해결해 보고 싶은데 준비된 대로 안 되잖아요. 그런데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김옥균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잖아요. 계획한 거 아닙니다. 의도한 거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만나도록 붙여주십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 이런 놀라운 일들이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리교회의 병원 사역과 교육 사역을 위한 선교의 발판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리미리 예전에 만났던 사람을 통해서도 역사하게 하시고 또 헌금이 부족할 때 헌금도 준비해서 선교비를 보내주시고 또 정치와 경제 여러 분야에 있어서도 선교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사실, 도우셨다는 사실, 그렇게 함께 하셨다는 사실 우리는 기억하면서 언제나 하나님 없이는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중심을 드리고 살겠습니다. 이 고백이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루하루의 삶 속에 매일매일의 인생 속에서 날마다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주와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병상에 계시는 사랑하는 분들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바라옵나니 우리 교회가 날마다 평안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인하여 크게 기뻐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며 함께하시는 위대한 증거들이 오늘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채팅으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치유와 회복을 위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파킨슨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로 도우시기를 소망합니다. 사업장을 위하여 계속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보공영, 헤어플래너, 송파비오 부동산, 마세워킹 이수점. 하나님께서 귀한 기업을 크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다음 만나는 시간까지 강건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주의 은혜로 승리하세요. 사랑합니다.